오늘 말씀은 시편 143편 1절에서 12절입니다. 쌀집을 하는 그 한 주인을 아버지께서 전에 가까이 하셨습니다. 그 집 아저씨는 반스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불교에 심취하셨습니다. 그런 분을 가까이 하다 보니 자연 저희 아버님이 영향을 받아 저희 집은 아침마다 불경인 천수경을 하게 되었고 불교 경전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불교 경전을 읽으면서 싯다르타가 출가한 것은 생로병사를 해결하고자 함임을 알게 되었죠. 저는 그 말씀을 보면서 늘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불교는 생로병사로부터 시작하는데 그 출발이 대충 건너뛴다는 느낌이 들었죠. 생로병사를 논하기 전에 누가 사람을 이 세상에 어떻게 만들었는지 상세히 설명하고 시작해야 하는데 말이죠. 불경을 읽으면서 읽을수록 출발이 그 뭔가 깔끔하지 않다는 느낌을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즉 여동생의 그 전도로 교회를 나가 창세기 1장을 보면서 그 궁금증이 한 번에 해소되었습니다. 성경은 속 시원히 그 답을 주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때 그 모든 말씀이 믿어지는 큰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이 시작되었지만 이렇다 할 은혜가 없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죠. 눈 감고 기도하면 캄캄한 게 혼자 독백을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런 중 목사님이 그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기 전 40일 작정 새벽 기도를 갖자고 제안을 하셨죠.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내면 목사님이 위하여 기도하고 본인도 기도하고 그리하여 그렇게 기도할 때 39일째 되는 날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늘 깜깜했던 그날 그것이 완전 사라지고 환해지면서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는 확신과 나의 기도에 응답했다라고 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기도가 완전 달라졌죠. 더 이상 독백이 아닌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이 되었고 아버지 소리만 해도 그 말에 내 마음과 소원이 다 담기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늘상 새벽 기도를 하는데 하루는 기도가 되지 않아 답답했죠. 한참을 기도하지만 기도가 안 됩니다. 그래서 묻는 기도를 했죠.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때 제가 한 할머니가 그 손주를 얻고 추운 날 작은 바구니를 앞에 두고 구걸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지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그 후 주님이 그 모습으로 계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 기도가 막혔던 것이죠. 이를 회개했을 때 막힌 기도가 뻥 뚫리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잊지 못할 그러한 은혜의 체험이었죠. 이렇듯 사람마다 각자의 은혜의 체험이 있습니다. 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신앙의 큰 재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신앙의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어려운 때에 말이죠.
지금 다윗은 상황이 최악의 상황입니다. 3절로 4절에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를 죽은 지 오랜 자같이 흑암 곳에 거하게 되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여 내 마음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한마디로 죽을 맛이라는 것이죠. 이런 정말 최악적인 그 상황에 그에게 큰 힘이 되었던 것은 바로 지난날 은혜의 체험이었습니다. 그가 양치기를 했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그의 기름 부어 왕이 될 것을 알려주던 일, 그리고 또 형들이 전쟁에 참전하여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가 전쟁터에 갔다가 적군 장수 골리앗을 상대할 때 다들 뼈도 못 추린다고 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그 예상을 깨고 승리했던 일, 그리고 그가 양을 치면서 사나운 맹수들과의 한판 승부에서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던 그러한 체험, 다윗은 지난날에 자신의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 어려운 때 다시금 묵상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죠. 5절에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묵상하며 주의 손의 행사를 생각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역사하지만 현재도 역사하시며 미래에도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기대하며 그는 뜨겁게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주시고 주의 뜻을 알려줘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며 원수에게서 구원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어려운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러므로 그 모든 어려움을 돌파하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